이중면역 항암 치료의 유효성과 안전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인체에서 가장 큰 장기고 신진대사, 면역, 해독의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장기입니다. 네, 간암은 뭐 갑자기 이렇게 생기는 게 아니라 앞에 선행 요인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제일 많은 게 B형 간염, 그리고 그 외에 C형 간염, 아니면 과다한 알코올 섭취 또는 요즘에는 이제 많이 또 중요시되는 대사성 질환 이런 것들이 늘어나면서 간의 점차적인 염증, 만성 염증이 많이 발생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fibrosis를 거쳐서 섬유화를 거쳐 간경변증이라는 이제 irreversible한 단계에 접어들게 됩니다. 간이 이제 딱딱해지고 섬유화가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되는 거는 간 기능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기존의 간이 담당하는 역할들을 못하게 되는 거고, 이런 간경변증은 장기적으로 간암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간암 환자분들은 사실 대부분의 간암을 진단받고 온 환자분들은 요 간암만 있는 게 아니라 underlying하게 이제 뭐 간경화증, 간경변증, 간 기능 저하를 항상 동반하고 있어서 우리가 항암 치료를 할 때도 위암이랑 뭐 대장암, 유방암과 다르게 우리가 유방암 항암 치료할 때 유방 기능이라든지 대장암을 치료할 때 대장 기능을 고려하면서 치료하지 않지만, 간암의 경우에는 간 기능을 항상 고려하면서 항암 치료를 해야 된다는 게 우리가 다른 고형암이랑 다르게 가장 좀 어려운 부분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강조해 주셨지만 물론 폐암은 많이 발생하고 또 많은 사망률을 보이고 있는데, 간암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그 발생률로 보면은 7번째인데 사망률로 보면 두 번째를 나타내고 있고, 1년에 15,000명이 진단된다고 했을 때 10,000명이 돌아가시는 굉장히 예후가 좋지 않은 그런 질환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제가 오늘 위암과 담도암도 조금씩 얘기 드릴 거라서 말씀드리면, 위암은 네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데 위암도 역시 많은 사망률을 보이고 있고요. 담낭암 같은 경우는 9번째 발생률을 보이지만 보시듯이 한 7였습니다.
이것도 아까 교수님 그 자료에서 똑같이 나왔던 부분인데 여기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물론 이제 22년 자료이기 때문에 뭐 현재 의학보다는 조금 더 예전 상황이다 보니까 사망률이나 이런 게 조금 더 나쁘게 나왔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아까 히말라야가 이제 4년 생존율이 25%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여기서 liver cancer가 distant metastasis를 보였을 때 15 그 전이된 상태로 진단되는 경우는 15%고
이제 새로 담도암 치료 옵션으로
두 약제를 뭐 비교했을 때 상대적인 장점을 얘기를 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고, 마지막으로는 사실 4년 장기 생존 결과를 보여준 immunotherapy 데이터가 지금까지는 없었는데 어쨌든 전체 뭐 4명 중에 1명 정도의 환자가 4년 뒤에도 생존할 수 있다는 굉장히 좋은 결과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조금 차별화되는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담도암 관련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담도암은 원래 뭐 10년 동안 우리가 gemcitabine, cisplatin 항암제 두 가지 쓰는 게 표준 치료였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거기에 임핀지를 붙인 TOPAZ-1 연구가 사실 positive 결과를 보였고, 또 하나는 GemCis의 키트루다를 한 9DW 연구도 positive 데이터를 이제 기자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둘 다 보였습니다. 네, 뭐 좀 두 약이 기전적으로 봤을 때 GemCis에 뭐 PD-1, PD-L1 면역 관문 억제제를 더한 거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약이다 이렇게 좀 얘기하기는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 기전적으로 봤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TOPAZ 1에서 보인 임핀지 병합 투여는